하느님과 이야기하기 이오덕.
하느님, 제가 오늘 학원 안 가고 가지랑골 가서 딸기 따먹고 놀았어요.
그래, 하고 싶은 말 있거들랑 더 해 봐라.
엄마 말 안 듣고 돌리빼기했으니 죄 지은 거지요. 부디 용서해 주셔요. 작년 여름 우리 선생님 따라 시골 가서 뻐꾸기 소리 듣고 꾀꼬리 소리도 듣고 딸기 따먹고 놀았지요. 그래 어제는 이웃 사는 방구 아저씨가 가지랑골 가면 딸기가 억수로 있다 하잖아요. 그 말 듣고 용식이랑 의논해서 갔어요.
그래, 딸기는 많이 있다더냐?
있다뿐입니까? 얼마나 새빨갛게 잘 익었는지 불 같았어요. 딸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 같았어요. 또 얼마나 달고 맛이 있는지 한 움큼 따서 입에 넣고 또 한 움큼 따서 입에 넣고 또 따서 넣고, 그런데 그 맛있는 딸기를 아무도 따먹지 않아요. 하느님, 어제 학원 안 가고 돌리빼기 한 것 용서해 주시는 거지요?
용서하다뿐이가. 내일도 가서 따먹어라!
뭐라고요? 내일도 또 돌리빼기 하라고요? 엄마 말 듣지 말고요?
그래, 엄마 말이라고 무엇이나 다 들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. 잘못된 말은 안 들어도 된다.
그럼 딸기 따먹고 노는 건 잘한 거네요.
잘한 거다. 그렇게 산과 들에 가서 열매도 따먹고 새소리도 듣고 나무하고 걸레하고 친한 사이가 되는 것이 진짜 공부를 하는 것이란다.
새소리 듣는 게 공부라고요? 딸기 따먹는 거, 나무하고 풀하고 벌레들과 같이 노는 거, 그게 공부라고요?
이 세상에 그만큼 좋은 공부는 없다. 그런 공부를 해야 깨끗하고 바른 사람, 건강한 사람이 되지. 나는 내가 오늘 그 산골에 가서 몇 시간 공부한 것이 너무 반가워 너에게 상을 주고 싶었단다.
상을 주신다고요? 정말입니까?
정말이다. 그런데 나는 벌써 너에게 상을 주었단다.
상을 주셨다고요? 무슨 상을 주셨습니까? 전 받지 않았는데요.
분명히 너는 내가 주는 상을 받았다. 자, 내 오른손을 내어보아라. 내 손등에 찔린 가시자국, 내 손목, 팔두께까지 얽힌 딸기나무 가시자국, 새빨간 그 피의 흔적, 그리고 내 옷자락에 물든 새빨간 딸기물, 내 입술, 내 두 볼에 묻은 빨간 딸기물. 그게 바로 내가 준 상장이고 내가 준 상이란다.
히야! 그게 하느님이 주신 상장이라고요? 세상에 그런 희한한 상이 있다니.
그렇다. 너는 그 상장으로 이제부터 훌륭한, 정말 훌륭한 우등생이 된단다. 부디 그 상장을 앞으로도 자주 받도록 해라.
히야, 이 가시자국이 하느님께 우등에 뽑혔다는 상장이라니. 얼씨구 좋구나, 얼씨구 얼씨구. 내일도 모레도 우리 모두 산으로 가자, 들로 가자.